오늘 실룩이 에스에스 무비 사장님 개업하신 날, 아, 한잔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어디 봐야 되니? 여기 봐야 되나?
그렇지, 여기 봐야 되지.
어, 그러니까 자꾸 어디 보는지 그래요.
자, 오늘 개업한 소감. 음.
어, 분당, 어, 카페에 있는 어머니들께서 오늘도 되게 많이 찾아주셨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지금 저희가 오픈하면서, 어, 오스트리아에서 수입한 비누를, 어, 십오만 원 이상 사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
그 이름이 뭐였더라, 아까?
오비스요. 오비스 비누.
오비스? 오비스 아니었던 거.
네, 이름이 오비스예요.
세그먼트는 뭔데?
세그먼트는 수입사.
아.
비누 이름은 오비스.
아, 그랬구나.
이제 오스트리아 빈에서 온 건데요.
음. 음.
백 퍼센트 천연 산양유인데 제가 한 삼 년째 썼어요.
음.
너무 좋아서 제가 저걸 대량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시는 손님들한테 오픈 기념으로 선물도 드리다가 어떤 분들은 그것만 사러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본의 아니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음. 음. 음.
갑자기.
이게 수제 비누보다 우리, 어, 셀러분들 갖고 나오시는 것도 물론 좋고 이쁘긴 하지만 그거보다 향이랑 막 보면은 음, 향이, 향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
<laughs> 네. 예쁘고. 네.
음.
이게 이제 그 세그먼트가 직수입을 하게 된,
갑자기 옷이 아니라 비누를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비누를 막 홍보해.
아, 제가 그 옷, 옷은 이제 워낙 우리 소비자들이 좋아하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여자들은 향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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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옷장 속에 그 비누를 넣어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제가 옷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향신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액세서리류도 굉장히 좋아해요.
음, 음, 음.
사실은 이번에 여기 판교의 분다마켓에서 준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쁜 편집샵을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늘 봐왔던 거 말고요.
음. 음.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비싸지 않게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들이 꽤 있어요.
음.
알려지지 않은 거지.
음.
그들만의 리그에서 사용하고 있죠.
음. 음.
강남 엄마들 지네들만 쓰고 말을 안 해줘.
음. 아, 그래.
자기네들끼리 속닥거리고.
음.
실룩실룩도 참 들어와 있어요. 찜기를.
아, 실룩실룩.
<laughs> 그렇죠.
맞다, 맞다.
이제 제가 우리 박은정 대표님하고 친해진 동기가 처음에 실룩실룩을 롯데백화점에 런칭하면서 현대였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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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음.
둘 다 들어가서 죄송합니다.
현대 처음이고 우리 한잔한 분위기 같았고 지금 <laughs> 둘이 한잔한 분위기 같아.
아, 맞다. 네네네. 어, 한잔하죠 뭐.
어? 이상하다. 왜 없지?
자, 여러분.
아, 쏘리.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한잔 따라하는데. 전 짠.
자, 저희 한잔합니다. 짠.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음, 대박 나세요.
저는 이 옷을 하게 된 것도 사실은 이 박은정 대표님이 아니 실룩이 너는 <laughs> 옷을 좀 입는데 옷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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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리고 네가 체형 커버나 아니면은 그 사람에 맞는 분위기를 잘 연출해주는 것 같더라.
음.
정말 저 그 한마디 때문에 처음 시작하게 된 건데 어쩌다 보니 기업이 됐어요.
음. 음.
덕분에.
음. 와, 일취월장이라고 한 번 가르쳐줬는데 진짜 뭐 내가 모르는 거 이젠 뭐 이젠 내가 따라 배워야 될 정도로.
정말요?
음. 그래서, 어, 다음 유튜브 우리 후니비니TV 콘텐츠로 이렇게 따라하면 씰룩이처럼 될 수 있다. <laughs> 뭐 이런 거? 어.
아, 오, 괜찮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지금 마무리까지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처음 시작해서 지금 오픈한 것까지 거의 불과 일, 음, 불과 일 년 전에 그렇게 셀러 신, 신청, 시작하고 나서, 어, 지금 준비해서 마무리했는데 뭐 그 과정 얘기라든지 에피소드라든지 그리고 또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여러분도, 어, 분따마켓 셀러가 될 수 있다.
네. 이, 이십 일 걸렸어요. 아, 그렇죠. 일 년 전에.
뭐 이런 노하우 같은 것도, 음,
저한테는 롤모델이시기도 해요. 왜냐하면 저는 기업을 그냥 조그만하게 제조업을 시작을 하-, 했던 건데, 제조업을 하다가 보니까는 또 여러 가지 필요한 컨텐츠들이 있어요.
어떤, 음, 음, 음,
근데 그런 컨텐츠들을, 어, 사실은 사람들이 귀찮아 갖고 못 찾는 건데, 이렇게 발 빠르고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십 대가 넘은 자식이 있는 엄마인데 현재 이십 대보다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계시잖아요.
음, 음, 뭐? <laughs> 아, 나이는 나이는 오히려 요새는 이십 대들이 더 뭐 안타깝긴 하지만 더 안 움직이는 것 같아.
대단한 것 같아요.
자기네들 굉장히 어리다고 생각해.
그러니까요.
젊다고.
어, 우리 너무 바빴어요.
예전에 우리 이십 대랑은 다른 거지. 어, 우리는 막 생업이 있고 뭐 어떻게 벌어야 되고 막 이런 고민을 했는데 그런 고민을 하는 게 요새는 이제 삼, 사십 대인 것 같고 이십 대는 뭐 아직도 공부하고 연애하고 놀고 이런 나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쉬워.
맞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놀면서 일했어요.
음.
나이트를 그렇게 다녀.
와, 대박.
언니 웃어야지.
응? 웃을 수가 없어. 너무 감동스러워. 아, 얘기하다 끊겼는데, 음, 지금 저희가 시킨 감자전하고 꼬막이 나와서 일단 먹고, 음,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비주얼을. 짠. 짠. 오, 진짜 맛있어 보이죠? 대박.